잠깐만요. 제가 지금부터 중대 발표 하나 할게요. 우리 하진이가 3학년 반장이 됐대요, 여러분.
야, 대단한데? 자, 잠깐. 그럼 이제 우리 고기를 한번 구워볼까? 짠!
와, 진짜 크다.
짠! 우와. 이거 하나면 모든 요리가 끝나.
와, 이게 불판이 진짜 엄청 크네요. 고기가 진짜 엄청 많이 구워지는구나.
고기 먹을 때 된장찌개도 있어야 되는데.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내가 보여줄게.
엄마 밥.
밥? 오케이.
와, 진짜 맛있다.
혹시 배 아직 안 찬 사람 있어? 저요. 저 꼬치구이. 난 꼬치구이.
난 라면.
와, 이게 진짜로 그 일당백이구만, 일당백.
보통은 왜 캠핑 가면 위험하게 가스버너 막 이렇게 두 개 합치거나 과대불판 많이 사용하잖아. 얘는 그럴 위험이 없어서 좋아. 심지어 맥스부탄이라 안 터지거든. 맥스 투버너 하나로 이 많은 식구가 다 먹을 수가 있네? 거봐, 내가 뭘 했어. 이거 하나면 된다 그랬지?
나는 처음부터 먹자.
<laughs> 최고 최고. 먹자.